코에 좋은, 또 비염을, 염증을 어, 완화시켜주는 그런 약물로 이 솜에, 말아진 솜에 묻혀서 코 안에 이렇게 집어넣다 보면 열려있는 자연공을 따라 부비동 안까지 이 약물이 자연스레 스며들게 되고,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코 점막의 염증도 치료해 줄 뿐더러 이 속에 부비동 안에 고여있는 오래 묵은 코와 농을 물켜서 그리고 순환시켜서 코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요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약을 저희가 처방을 하게 되는데요. 한약을 복용함으로 해서 본인의 어, 균형이 깨진 오장육부의 건강 상태를 다시 회복을 시켜주고 또 떨어져 있는 기를 갖다가 보충시켜줌으로 해서 면역력을 더 증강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결국에는 비염 증상의 빠른 완화와 동시에 본인의 체질 개선과 면역력 증강까지 도와줌으로 훨씬 더 예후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